안녕하세요. 김창국하고 출석하신 분들, 김군수하고 양은주하고 어서 오세요. 들어오는 대로 우리 김미숙하고 출석 남겨주시고 잠깐 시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어느덧 춥고 코로나로 인하여 마음도 영혼도 추웠던 긴 겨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쉬고 있을 수 없어서 겨울 계절학기 강의를 통해서 뉴노멀 시대에 새로운 준비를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달려왔습니다. 오늘 요점 마지막 강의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머나먼 사역의 길을 이끌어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우리가 마지막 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시작과 끝을 주장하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옥순하고 김향희하고 백민숙하고 어서 오세요. 오늘은 마지막 강의 이 요점을 정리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강의는 끝이 없죠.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급변하는 시대, 급변하는 교회 환경, 급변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는 복음, 절대적인 진리인 복음을, 변하지 않는 복음을 급변하는 시대에 어떻게 변하는 사람들에게 변하지 않는 복음의 진리를 전할 것인가. 예배 현장도 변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설교의 현장도 변하고 있습니다. 전도의 현장도 변하고 있습니다. 또 행정의 현장도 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변하는 시대입니다. 아일랜드의 극작가요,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버나드 쇼의 묘비에 가면 우물쭈물하다가 내일 올 줄 알았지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내일은 내일에 의해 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코로나19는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급속히 찾아온 전염병의 위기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혹독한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 작년에 비해서 한국교회 신뢰도가 무려 12%나 떨어진, 작년에 33%였다면 올해는 21%로 신뢰도가 낮아졌다라는 기사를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있었을까? 여러분, 교회는 약자를 보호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병자를 돕는 곳입니다. 교회는 소외된 자들을 돕는 곳입니다. 그래서 정말 교회는 안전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영적으로 안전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요새요 피난처가 되는 곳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 소리가 잘 들리십니까? 피난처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잘 들리면 소리를 적지 않고 잘 들리면, 예. 그래서 교회는 요새입니다. 영적인 안전한 피난처, 심지어는 우리의 마음의 안식처, 또 우리의 육체의 질병을 치료하는 치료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방역 지침을 위반해서 요즘에 인터컴이나 IM이나 어떤 이런 선교단체들이 정말 교단의 통제를 받지 않는 그런 곳들로 인해서 우리 기독교 전체가 매도당하는 그런 어려운 현실에 놓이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안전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안전한 교회를 더 뛰어넘어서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죠. 안전한 교회뿐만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이 어려운 뉴노멀 시대에 예배조차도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새로운 연구와 도전이 있는 거죠. 여러분, 예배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죠. 그러나 예배의 형태는 변하게 돼 있는 거예요. 에덴 동산의 예배, 노아가 드렸던 예배, 아브라함이 드렸던 제단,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드렸던 성막 예배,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복한 후에 솔로몬을 위해 세워진 후에 성전 시대, 그리고 포로 시대, 회당 시대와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성전과 회당 공존 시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한 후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에칼레시아, 세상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가 탄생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는 만남이죠. 하나님을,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예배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코로나 시대에 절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만큼은 포기하지 않는다. 대면 예배든 비대면 예배든 모든 성도가 어떤 형태든 예배는 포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었던 사도행전 2장 46절의 말씀에 우리가 소그룹 모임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구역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함께 흩어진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눔으로써 온라인으로 우리는 소그룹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성도들을 양육하고 훈련하는 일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기독교 교육, 교회 교육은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것이죠. 교회의 목적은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것입니다. 거듭난 한 영혼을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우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사명자를 세우는 양육하고 훈련하는 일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와 설교를 강화하고 그리고 성도들을 리더로 세우는 그런 양육 과정을 신앙 콘텐츠로 더 강화하면서 오히려 더 성도들에게 양질의 복음을, 양질의 말씀을, 양질의 교육을 통해서 그들을 더 영적으로 무장시키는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복음 전파, 즉 전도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만날 수는 없지만, 그리고 복음을 길거리에 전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새로운 복음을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이 그들을 이 어둠의 세계에, 이 전염병의 세계에서 그들의 소망이 복음이 될 것인가를 전하는 복음의 사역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요, 하나님은 이 지구의 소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절대적인 가치를 잃어버려서는 결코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교회 행정에 대해서 어저께 좀 다루었던 것들을 마지막으로 좀 설명하고 마칠까 합니다. 한 학기 계절 학기를 통해서 언택트 예배, 언택트 설교, 그리고 언택트 교육, 언택트 행정, 언택트 전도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에게 8편의 동영상 그리고 6편의 일반 강의를 통해 가지고 보내드렸던 동영상으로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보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언택트 시대의 모든 예배와 그리고 설교와 교육과 행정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시도하고 만들어가야 할 과제인 것입니다. 먼저 교회 행정이 무엇입니까? 교회 목회를 위하여 준비하기 위하여 존재하는 거죠. 교회 행정의 어원은 돕는다라는 뜻입니다. 목회란 봉사의 형태를 의미하죠. 교회 행정이란 사람을 준비시키는 일입니다. 사람을 세우는데 그 세우는 여러 가지 절차적으로 그것을 계획적으로 관리하고 그리고 그들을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 교회 행정입니다.
사람을 세우는 역할은 세 가지가 있죠. 첫째는 영혼을 세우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중생하면 영적으로 어린아이가 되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미숙하고 또 실수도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아이 시대가 있을 것이죠. 그리고 자라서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고 결혼하여 아이가 낳는 것처럼 믿음이 성장하여 영적인 복음을 통하여 아이를 생산해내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그런 과정에서 그들을 어떻게 키워낼 것인가. 두 번째로는 그들의 그리스도를 닮은 인격적 성품을 어떻게 변화시켜 갈 것인가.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을 인격적 변화를 통해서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런 교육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그런 교육을 이수한 것들을 어떻게 행정적으로 그들을 돕고 자기의 수준을 체크하면서 나는 영적인 수준이 어떻게 될 건가, 나는 인격적 수준은 어떻게 될 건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 지성적 수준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체크하고 분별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교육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큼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만큼 자라나가 할 때에 그냥 자라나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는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중학교를 가고, 중학교를 졸업하면 고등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대학교를 가는 것처럼 단계적 과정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행정은 목회자의 고유 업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성도들을 성장시킬 건가? 그래서 심방하여 그들의 가정은 어떤 형태를 띠고 있는가? 건강한 가정인가? 아니면 한쪽의 부모가 유고한 가정인가? 그리고 대가족인가? 소가족인가? 아니면 상처받은 가족인가? 여러분, 행정은 제일 먼저 고유 업무가 파악입니다. 그래서 그가 어떤 과정의 성장을 가져왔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교회 행정의 기초를 놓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상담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교회를 등록하고 그리고 그가 교회의 같은 비전을 맞추기 위해서 교회의 비전을 공부하고 그 교회의 역사를 공유하고 그리고 한 꿈과 한 목표와 한 비전을 가지고 그 교회가 추구해 나가는 사명을 이루어서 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어떤 사람인가를 파악하는 것이 행정의 출발점입니다. 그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교회에서는 고향이 어딥니까? 또 출신이 어딥니까? 학교는 어디 나오셨습니까? 이렇게 묻죠. 그런 지역적인 어떤 파악이 아니라는 거죠. 그가 어떤 과정에서, 어떤 환경에서, 어떤 계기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그가 어떤 계기에서 여기까지 이곳 우리가 섬기는 교회까지 오게 됐는지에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행정을 아주 잘하는 교회는 그의 자기소개서를 제출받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소위 얘기해서 여러분 거듭나고 중생내고 없는 것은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겠죠. 숨길 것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경우가 많아요. 물론 그 자소서가 그의 모든 것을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를 삶의 역사, 개인의 삶의 역사를 파악했다면 그가 어떤 성품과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는지 체크할 필요가 있죠. 영적 체크리스트입니다. 그의 은사는 무엇인가? 여러분, 여기에서 은사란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죠. 사람들은 이것을 착각할 경우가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이 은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과 관심 있는 것은 다르죠. 여러분, 사람들은 좋아하는 것이 있어요. 저는 축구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축구를 잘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야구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야구를 잘하지 못합니다. 즐깁니다. 그러면 은사는 뭘까? 내가 잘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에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이 유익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게 은사입니다. 어떤 사람에는 기도의 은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청소의 은사가 있습니다. 교회 청소를 하면 기쁘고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전도의 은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치는 은사가 있죠. 어떤 사람에게는 찬양의 은사가 있어요. 많은 은사가 있습니다. 은사는 정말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 그것을 분석해 주는 거죠. 어떤 사람은 평생 예수를 믿었는데 자기의 은사가 무엇인지를 잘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에 뭐가 있을까요? 그 사람의 영적 수준의 체크리스트예요. 그가 정말 구원의 확신을 가진 거듭남의 증거가 있는 사람인지, 내가 세례, 물세례만 받은 게 아니라 성령 세례를 통하여 내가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고 해도 내가 오늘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증을 가진 구원을 받은 사람인지, 중생의 확신이 있는 사람. 자, 그리고 이제 죄와 싸우고 세상 유혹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자기 자신도 스스로 마귀의 유혹과 궤계에서 지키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세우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섬기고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돼요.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세 가지죠. 영적으로, 혼적으로, 육신적으로. 건강한 영혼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죠. 영적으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심적으로는 그가 사랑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사랑이 풍성하며 정말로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아무리 영적으로도 또 그가 사랑과 온유와 겸손이 풍성한 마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육체가 병들고 병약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건강해야 돼요. 전인적 건강, 영혼육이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적으로 그가 정말 건강한 사람인가? 구원의 확증이 있는가? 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안이 열린 사람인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듣고 분별하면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분별하는 지혜의 사람인가? 어리석은 사람인가? 미련한 사람인가?
자, 그렇다면 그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계시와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서 성령의 은혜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다면, 그가 정말 사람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해 놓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성장할 만큼 그가 성령의 전신갑주를 무장한 사람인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전신갑주를 무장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내가 영적인 수준, 그리고 말씀의 수준, 그리고 내 성품의 수준, 은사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를 파악해 본 적이 있는가요? 나의 영적 수준, 내가 짐작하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주는 나로서 내가 어느 믿음의 분량에 이루고 있는지를 분별하고 있느냐는 거죠. 교회 행정은 그런 것입니다. 그의 말씀의 교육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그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그의 가정생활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그의 교회 생활과 예배 생활과 기도 생활과 소그룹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관리해줘서 그가 제대로 하지 못하면 권면하고, 또 그가 잘하고 있으면 칭찬하고, 그가 열심히 해서 상 받을 만하면 상도 주고, 그것이 교회의 행정입니다. 잘못하는 사람에게 권면하고, 잘하는 사람에게 칭찬하고, 잘못하는 사람에게 권징하고, 잘하는 사람에게 축복하는, 그것이 교회 행정의 가장 기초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런 말을 합니다. 교회는 은혜스러워야 한다고. 물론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은혜스럽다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죄가 범접하지 못합니다. 거짓이 범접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하수같이 흘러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모든 것을 용납하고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모든 건 마음대로 하는 게 은혜스러운 것입니까? 아닙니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구별하는 교회가 은혜스러운 교회입니다. 교회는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그 질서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의 권세에 복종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우의 권세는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사람의 권세가 아닙니다. 직분의 권세가 아닙니다. 말씀의 권세입니다. 성령의 권세입니다. 그런 것들이 세워져 있는 교회냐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길잡이를 얼마나 해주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을 신앙을 돕는 멘토가 있는지. 물론 우리의 멘토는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신앙적 충고와 그리고 여러분이 잘못했을 때 권면해주는 그런 영적인 멘토가 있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보이는 멘토는 담임 목사죠. 여러분, 담임 목사의 책망과 권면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미성숙한 거예요. 교회 행정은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은사, 그래서 사람 인사 배치가 교회 행정이죠. 찬양을 잘하는 사람은 찬양을 잘하는 곳에, 가르치는 것을 잘하는 곳은 가르치는 곳에, 그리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곳을 잘하는 곳에는 전도하는 곳에, 그리고 그가 정말 사랑하고 나누고 베푸는 사람에게는 봉사하는 친교의 자리에 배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행정은 인사 배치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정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하는가, 그 재정 행정이 있습니다. 헌금은 하나님의 드린 예물입니다. 그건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필요한 곳에, 그리고 가장 거룩한 방법으로, 그리고 낭비하지 않고 가장 효율적으로 어떻게 사용할 건가, 그것도 교회의 재정 행정이죠. 자, 어쨌든 제가 서론으로 교회 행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쭉 그냥 나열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신앙을 하다 보면 교회 행정학을 배우게 되죠. 그때 자세히 배울 것을 염두에 두시고, 자, 그러면 이걸 왜 하는 거냐? 그러면은 지금은 만날 수도 없고, 여러분 주일학교 학생들 관리 행정을 해야죠. 학교를 가지 못합니다. 그들이 교회 자주 나오지 못합니다. 그들의 신앙을 어떻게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보듬어 줄 건가? 그 굉장한 이슈적인 일이죠. 교회 학교 행정, 생일을 축하해주고, 그리고 입학과 졸업을 축하해주고, 그리고 그의 신앙교육만이 아니라 그의 진로도 어떻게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리고 그의 미래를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나아갈 것인가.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육부서의 전도사님을 하고 있다면 하루에 한 번씩 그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그 아이들에 대해서 삯꾼 목자와 같은 겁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 교회 행정에 대해서 서론적인 말씀을 나누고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한 10분간 휴식하고 다시 40분에 만나서 잠깐 강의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들었던 강의 A4 용지 한 두세 장 정도로 느낌을 다해서 그것을 기말고사로 이 과목의 시험을 대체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들었던 강의들을 느낌, 언택트 예배와 언택트 설교, 이런 이 코로나 시대에, 뉴노멀 시대에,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미래를 대처하고 준비할 것인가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목회 환경이 변화하고 또 재난시대의 목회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또 인간성이 상실되고 교회가 위기인 이 시대에 우리는 새로운 이 비대면을 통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느낌을 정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10분 정도 휴식한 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